그 국회 축구협회 그 현안 질의 그 후폭풍이 계속되고 있는데, 제가 그 후폭풍 중에 하나 관련해서 방송을 합니다. 바로 홍명보 감독 사퇴와 관련한 사퇴 요구와 관련한 이야기를 할 텐데요. 제가 뭐 제목에도 적었지만 일각에서 뭐 일각, 그렇죠. 뭐 일각이죠. 뭐 모든 국민이 홍명보 감독 사퇴를 요구하는 것 같지는 않은데, 그 뭐 이른바 축구 전문 유튜버들 그리고 또 대다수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 언론 보도를 보면 그 홍명보 감독에 대해서 사퇴를 요구하는 그런 의견이 강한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거기에 대해서 조금 이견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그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아마 지금 이 방송을 보는 분들은 아마 그 중에서 특히 홍명보 감독 사퇴를 강하게 주장하는 분들은 이건 무슨 도그 사운드냐 이렇게 얘기할 텐데, 제가 요 이후에 이제 하는 얘기를 한번 잘 들어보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이 홍명보 감독 사퇴는 어떤 감성, 그러니까 감정적으로 판단하고 이렇게 얘기할 문제가 아니거든요. 감정적으로 볼 문제가 아니고 오히려 이성적으로 냉정하게 볼 문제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뭐 지금 바로 며칠 후면은 또 그 월드컵 예선전을 치러야 되는데, 그 갑자기 또 감독이 <laughs> 바뀌면 이거 제대로 준비가 되겠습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그 홍명보 감독, 그러니까 전쟁 중에 장수를 바꾸는 것은 상당히 보수적으로 해야 되잖아요. 보수적으로 접근해야 되는 문제다. 그런 차원에서 제가 과연 홍명보 감독 사퇴가 맞는 것인지 거기에 대해서 제가 한번 이번 현안 질의 국회 방송을 보면서 좀 나름 고민을 했습니다. 그런데 고민한 결과 홍명보 감독 사퇴보다는 홍명보 감독이 그 얘기하는 것처럼 그 현안 질의에서 지금 이 화면처럼 현안 질의에서 자기는 이제 물러날 생각은 없고 팀을 강하게 만들어서 월드컵 본선에 진출해서 좋은 성적을 내는 것이 자기 이제 뭐 어떻게 보면 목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저는 홍명보 감독의 이 처신이 저는 옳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옳다고 생각을 해서 지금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언론 기자들과 또 많은 축구 전문가를 자처하는 유튜버들이 홍명보 감독 사퇴가 뭐 당연한 것처럼 얘기를 해서 저는 이것은 어떻게 보면 여론 재판이 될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저야 뭐 그 팀, 유튜버 구독이라든가 뭐 구독자 수라든가 시청률에 저는 뭐 크게 저는 뭐 관심을 안 두기 때문에 저는 뭐 객관적으로 저는 얘기를 하고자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얘기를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 홍명보 감독이 사퇴를 할 필요가 없다라고 보는 이유, 제가 이제 몇 가지를 얘기할 텐데, 첫 번째 이유는 이겁니다. 예, 지금 많은 그 유튜버들 그리고 언론 보도를 보면 그 홍명보 감독 그 선임 절차가 뭐 정관과 그 관련 규정에 위배됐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홍명보 감독이 불공정하게 선임된 것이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저도 그 이전에 많은 방송에서 홍명보 감독 선임과 관련해서 그 이사회 추천, 그 다음에 이사회 심의 의결, 그런 절차가 형해화됐다. 그러니까 그냥 형식적으로 그렇게 됐다라고 하면서 그런 문제를 제기를 했잖아요. 저도 어떤 그런 절차상의 문제가 있다는 점에서는 저도 동의를 하고요. 저도 지금까지 그런 방송에서 강하게 주장을 했죠. 그런데 제가 서두에서 이런 문제를 좀 냉정하게 이성적으로 봐야 된다라고 했잖아요. 제가 그 전에 아마 제 방송을 본 분들 중에는 제가 이러한 절차 하자가 있다 하더라도 홍명보 감독 선임 자체가 뭐 원천 무효다 이렇게 말하기는 어렵다 이렇게 얘기한 거 아마 제 방송 본 중에는 기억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제가 그렇게 얘기한 거는 그 정해성 위원장 있잖아요. 그러니까 정해성 위원장이 10차 회의 끝나고 나서 갑자기 사퇴를 하고 이어서 이임생 기술총괄 이사가 그 후속 절차를 이제 진행을 했는데, 그 과정에서 제가 명확하게 사실관계 차원에서 확인이 되지 않은 사항이 있어서 제가 그 당사자인 정해성 위원장으로부터 직접 한번 확인을 제가 확인하고 싶어서 그 점에 있어서는 제가 약간 유보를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요번에 그 국회 현안 질의에서 정해성 위원장이 이제 출석을 해서 얘기를 했죠. 얘기를 했는데 그 증언 내용의 상당 부분 대한축구협회가 앞서서 발표 그 홈페이지에서 그 내놨던 그 설명 자료 내용하고는 상당 부분이 맞더라고요. 예. 뭐 틀린 점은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그걸 확인을 하고 나서 아, 그러면 이거는 홍명보 감독이 사퇴할 정도의 그 정도 사안은 아니다라고 이제 판단을 했던 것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박주호 위원도 다 그거는 인정을 하잖아요. 뭐냐면 10차 회의, 그러니까 정해성 위원장이 사퇴하기 전까지의 그 전력강화위원회 회의는 다 정상적으로 운영이 됐고 거기에 무슨 문제는 없었다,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리고 지금 화면에 보는 것처럼 그 처음에 제10차 전력 강화, 그러니까 그 이전에 그 처음에 뭐 예를 들어서 제9차 전력 강화 위원회에서 후보자 총 17명을 확정을 하고 제10차 전력 강화 위원회에서 17명에 대해서 전력강화위원들이 이제 총 또 9명으로 압축을 하고요. 그리고 경기 영상, 그 다음에 경기 영상을 토대로 게임 모델 및 전술적 스타일을 분석을 해서 각 위원들이 선호 후보자를 복수 추천해서 이 결과 토대로 후보자를 4명으로 압축을 했다고 했죠. 그 4명 중에서 홍명보 감독이 최다 추천됐다. 뭐 일각에서는 공동으로 최다 추천됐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무튼 여기서는 홍명보 감독이 그래서 최다 추천을 받은 것이죠. 그리고 그 중에는 한 명이 계약 종료 확인서를 미제출을 해서 홍명보 감독을 포함해서 아마 최종 3명을 확정을 했다고 하죠. 그리고 나서 이 정해성 위원장하고 그다음에 이임생 기술총괄이사, 김대혁 기술본부장이 참석한 가운데 외국인 후보 2명에 대해서 화상 면담을 실시를 했고요. 그다음에 근데 홍명보 감독은 이제 그 면담이 미성사가 됐던 것이죠. 그런데 여기 그 이전에 10차 회의에서 보면 그 전력강화 위원들이 후보 3명과의 면담과 협상, 그리고 선정 후 이사의 추천 등 향후 진행 권한 일체를 정해선 전력강화위원장에게 위임하기로 모두 동의를 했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아무 문제가 없었던 거죠. 그거는 박주호 위원도 다 얘기를 하는 거고. 그래서 거기에 따라서 이제 화상 면담도 실시하고, 물론 홍명보 감독은 K리그 경기 일정으로 면담을 하지는 못하고, 그런데 그 이전에 대한 감독 평가는 위에서 얘기한 그러한 경기 영상을 토대로 한 어떤 뭐 전술 이런 평가에 대해서 이제 그 추천 순위에 따라서 순위가 정해진 거지요. 정해졌었죠.
이 면담은 이른바 그 뭐 논란이 될 수는 있겠지만, 그러니까 이 면담이 어떤 그런 순위를 정하는 어떤 그 결과에 반영되는 그런 그 면담으로 보기는 어려운 것 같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정해성 위원장의 어떤 진술이라든가 다른 또 박주호 위원, 그다음에 이임생 이사들의 이렇게 발언을 종합을 해보면 그런 것 같아요. 그런데 아무튼 그렇게 해서 1순위, 홍명보 감독 1순위로 해서 그 정해성 위원장이 정몽규 회장에게 보고를 했죠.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그러니까 홍명보 감독이 1순위로 내정이 된 것, 그까지의 전력강화위원회의 운영 그리고 회의는 문제가 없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홍명보 감독이 1순위 후보자로 딱 정해진 것까지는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홍명보 감독이 전력강화위원회 1차 내부 토의 결과 1순위 우선 협상자가 된 것이죠. 그러니까 그런 점에 있어서는 홍명보 감독이 이 전력강화위원회에서는 가장 적격자다라고 본 것이죠. 그래서 이 홍명보 감독 1순위로 선정한 그 과정과 경위에 있어서 이게 문제점은 드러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럼 뭐 박주호 위원도 그렇게 진술을 했고요. 그러니까 홍명보 10차 회의에서 그 전력강화 위원들이 다 복수 추천을 해서 거기서 가장 많은 추천을 받은 것이 홍명보 감독이었고, 그리고 향후 후보 3명과의 면담 협상과 그러한 그 선정 후 이사회 추천에 관해서 그것을 다 정해성 전력강화위원장이 하기로 다 나머지 위원들도 막 동의를 했고, 그리고 그 2명의 외국인 후보에 대해서 면담을 실시를 했고, 그래서 축구 철학이라든가 대표팀 감독직에 대한 의지라든가 기본 계약 조건 등을 확인을 했고, 그래서 홍명보 감독은 뭐 면담을 성사하지는 않았지만 일단 객관적인 기술적인 테크니컬 측면에서는 1순위 후보자로 선정을 해서 정몽규 회장에게 보고를 했던 것이죠. 물론 정몽규 회장에게 보고할 필요가 없는데 정보고를 하려면 이사회에 보고를 했어야 하는 건데, 아무튼 그것은 또 뭐 변론을 하고요. 이렇게 해서 홍명보 감독이 우선 협상자로서 가장 적격하다라고 본 거에 대해서는 어떤 문제는 없었던 것으로 보는 것이 맞습니다. 예. 거기에 대해서는 뭐 박주호, 지금 협회 측을 비난하는 박주호 위원이라든가, 박주호 위원도 뭐 크게 다른 뭐 문제를 삼지 않으니까 그거 있어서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죠. 그러니까 홍명보 감독이 1순위 후보자로 선정되는 거, 그거 자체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혹자는 또 이래요. 야, 뭐 저 나머지 외국인 감독은 그 직접 외국 현지까지 가서 그 면담도 실시를 하고 면접도 하고 하면서 홍명보 감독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 그 불공정한 것 아니냐라고 하는데, 그것은 그 이후의 문제, 이임생 이사가 했던 것의 문제이고, 지금 이거 전력강화위원회에서 추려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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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명 후보 중에서 1순위 후보자로 선정한 것, 그것 자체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홍명보 감독이 1순위가 되는 것 자체, 그거는 전력강화위원회에서의 내부적인 어떤 그런 뭐 토의와 평가를 통해서 홍명보 감독이 1순위가 됐다라고 하는 것이고, 또 혹자는 뭐 외국인 감독이 뭐 더 뛰어나다, 뭐 낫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거는 주관적 판단이고요. 그래도 나름 전력강화위원회 전문가들이 그런 거 한 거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이렇게 또 뭐 그런 기술적인 문제에 대해서 문제를 삼는 것은 좀 그렇고요. 그런 거에 대해서는 이런 말이 있죠. 그러면 네가 전력강화위원 하지, 뭐 이런 얘기가 또 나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문제는 정해성 위원장의 사퇴하고 나서 그 이후가 문제인 것이거든요. 그 이후에 있어서 이임생 이사가, 전력강화위원도 아닌 이임생 이사가 다른 전력강화위원들의 동의를 얻어서 정권을 가지고 뭐 정몽규 회장한테 정권을 위임받아서 이렇게 했다는 거, 이제 그것이 문제이죠. 왜냐하면 전력강화위원도 아닌 이임생 이사가 이사의 의결도 없이 그 전력강화위원장이 해야 할 일을 그렇게 했고, 그 다음에 이사에 보고하기, 추천하기도 전에 자기가 정해서 언론 보도하고, 이사의 의견은 사후에 그냥 형식적인 서면 결의로 하고, 그것이 문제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게 정상적이었으면, 그러니까 정해성 위원장도 조금 무책임하게 사퇴한 것입니다. 위원장이라고는 그 자리의 중요성을 좀 알면 물러나더라도 좀 제대로 후속 절차가 매끄럽게 진행될 수 있도록 이사회에 보고를 해서 그 후속 절차, 자기를 대신할 사람을 뭐 이사회에서 정하도록 해서 하든가, 아니면 말 그대로 그냥 1순위로 홍명보 후보자를 정했으니까 그거를 이사회에 추천을 하든가 그렇게 했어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그냥 나몰라라 그냥 사퇴해버리고 그러니까 이제 이임생 이사가 그렇게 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정해성 위원장도 사퇴한 이유가 그거라고 했잖아요. 내가 정몽규 회장에게 1순위 홍명보 감독 후보자라고 얘기하니까 그 외국인 감독도 이렇게 화상 면담하지 말고 직접 만나서 한번 해보고 최종 확정하는 것이 낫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정해성 위원장은 그 현안 질의에서도 진술을 했지만 그것을 홍명보 감독을 거부하는 것으로 이렇게 판단을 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것이 또 이제 사퇴 원인이었지만, 근데 아무튼 그렇다고 해서 또 이렇게 사퇴하는 것도 그렇고, 그리고 이 정몽규 회장도 내가 보기에는 어떻게 보면 좀 뭐 클린스만 감독 사태와 관련해서 또 그때 당시 막 문제가 있으니까 아마 그 히스테리라고 그럴까? 어떤 강박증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 또 나중에 또 이거 문제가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해가지고 저기 좀 이게 절차상으로 문제가 없게 그래도 형식상 직접 가서 면담을 했던 것으로 좀 이렇게 기록을 만들어 놔야 되겠다 하는 거 차원에서 그 정해성 위원장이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참 제가 보기에는 그 정몽규 회장이 그렇게 얘기할 필요도 없는 것이거든요. 그냥 이사회 보고해서 이사회에서 그렇게 하게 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정몽규 회장이 어떤 권한도 없이 그냥 그렇게 한 것도 일단 문제고, 뭐 그건 또 변론이고. 그러니까 최종 1순위 후보 홍명보 감독 후보자를 1순위로 정해졌기 때문에 그거를 그냥 이사회에 보고하면, 이사회에 추천을 해서 의결을 하면 되는데, 그런 정몽규 회장의 월권 권한 없이 그렇게 면담하도록 요구를 했고, 그 이후에 따라서 그냥 형식적으로 외국인 감독과 그냥 그 면담, 직접 가서 면담을 했다라고 하는 그걸 근거를 남겨놓기 위한 후속 절차를 이임생 이사가 그냥 한 거죠. 수행한 거죠. 좋습니다. 그러면 거기까지 하면 좋다. 그러면 그 이후에 후속 절차로 그러면 최종으로 홍명보 감독을 그렇게 정해서 이사회에 추천을 했으면 되는데, 이 이임생 이사가 <laughs> 추천하지도 않고 추천에 앞서서 그냥 홍명보 감독을 찾아가서 사정을 해서 하기 싫다고 하는 홍명보 감독을 몇 시간 설득 끝에 그렇게 해서 정해버린 것이죠. 이사회 그 추천하기도 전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참 이임생 이사도 어떻게 보면 이게 참 그 설거지 노릇 한 거죠. 설거지 노릇. 그러니까 그런데 그 설거지를 제대로 규정과 절차에 따라서 했었으면 되는데 그거 안 한 것이죠. 안 한 것.
그러니까 결국은 그러한 문제로 인해서 홍명보 감독이 사실 1순위로 정해성 정관위원회에서 내부 검토, 그다음에 토론, 뭐 검토 결과 1순위 후보자가 돼서 가장 적격 후보자로 딱 선정이 됐기 때문에 뭐 그거 자체를 이제 문제 삼을 수는 없는데, 이러한 그 이후의 후속 절차, 설거지 절차에 있어서 이러한 정관과 규정이 위반이 돼가지고 어떻게 보면 불공정하게 그 선임된, 불공정하게 선발된 그런 감독 후보자로 낙인이 찍힌 거예요. 어떻게 보면. 예. 그래서 지금까지 그런 어떤 현안지에 불려나가서 사퇴 요구까지 또 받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정해성 위원장이 만약에 사퇴를 안 했으면, 또는 사퇴를 했다 하더라도 그 제대로 이사에 보고하고 그다음에 이사의 의결을 받아서 외국인 감독 그 대면 면담하고, 그리고 나서 최종 원래 홍명보 감독을 1순위로 정했으니까, 내정했으니까 그 1순위 감독 내정한 거 그냥 이사에 추천을 해서 이사에서 심의 의결을 통해서 선임을 했으면 그냥 뭐 큰 문제 없이 될 건데, 괜히 중간에 정해성 위원장이 사퇴하고 거기서 또 이임생 이사가 권한 없이 또 뭐 또 하고 나머지 정관위원들로부터 동의받아서 또 뭐 권한도 없는데 정관위원들이 동의를 해줘서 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지금 이 사달이 난 겁니다. 사달이. 예. 예. 그래서 사실 그 홍명보 감독 선임 자체는, 예, 선임 자체 그 최종 1위 후보자로서 그 선정이 되고 하는 것 자체는 문제는 없었던 거죠. 문제는 절차상으로는 문제는 없었는데, 그런 이제 문제가 있어서 홍명보 감독이 불공정하게 이제 이렇게 선임된 것이라고 하는 그런 저렇게 오명을 씌우게 된 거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그거는 별개 문제다 이거죠. 별개. 그런 그 이후에 후속 절차에 있어서 그런 문제와 홍명보 감독이 1순위 후보자로 된 것, 그거는 별개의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의 그런 어떤 축구협회 행정의 어떤 난맥상이 있다 하더라도 홍명보 감독이 그런 난맥상과 관련해서 결부해서 물러나야 될 사안은 아니다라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정말 물러나게 된다면 저는 이것도 어떻게 보면 여론 재판일 수가 있다. 저는 그렇게 또 얘기를 합니다.